오늘 본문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으느뇨? 그럴 수 없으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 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 자긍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이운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니리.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얻으랴. 아멘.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방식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구원을 경주에 빗대고 있습니다. 마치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경주를 하는 것처럼 그리고 있죠. 바울 시대의 유대인에게 이방인이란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이들은 언약 바깥에 있는 혈통이기 때문이었죠.
반대로 이방인이 보기에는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인 은혜 바깥에 있는 유대인이 구원과 멀어졌다고 보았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가 구원을 향해 열심히 경주를 하지만 과연 누가 그 결승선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십일 절을 보면 먼저 앞서 나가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선두주자였던 유대인이 넘어졌고 이방인들이 그로 인해 앞서갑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모든 것이 월등했습니다. 선택받은 언약 백성이었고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수없이 경험한 전력이 있습니다. 애초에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앞서가는 것을 보고 다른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 앞으로 따라 나오도록 하는 것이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주에 불성실하고 트랙을 이탈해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신들을 쫓아 살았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경주에서, 구원의 경주에서 완전히 넘어져 버렸습니다. 그럼 이 경주는 어떻게 흘러가나요? 이제 결승선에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 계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유대인의 넘어짐과 그들의 실패로 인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흘러 넘치는 순간입니다. 사람들은 또 이 모습을 보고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버리신가, 버리신 것인가요? 하고 말이죠. 바울의 대답은 그럴 수 없는 이라입니다. 단호하게 노를 외칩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이 모습을 보고 시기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신비한 방식입니다. 그 이전에는 유대인이 열방 앞에 복이 되어 그들을 보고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얻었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통해서 믿지 않는 넘어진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에게 하나의 미션, 하나의 사명을 전달합니다. 그것은 바로 접붙임 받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려 그 생명력을 넘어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팔 절에서 먼저 구원의 은혜를 얻은 이방인들에게 자랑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결승선에 통과한 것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 곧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은 것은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을 따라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리스도께 접붙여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모든 은혜와 그 생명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 가운데 얻는 모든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꿋꿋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접붙임 받은 우리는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넘어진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 일어나 달릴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 일으켜 세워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모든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넘어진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열매 맺는 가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서 계신 구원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공급받는 모든 은혜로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드러내는 청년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